안녕하세요. GLM 라이브 띵뚱의 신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집은 118번 업체. 안녕하세요. 오늘 왔는데 사장님이 먼저 오늘 세일하는 제품부터 보여주시네요. 요거 있잖아요. 요게 양모인데 양모고 요 손잡이는 스위프트라고 합니다. 행사하는 제품 물어보니까 막 나오네. <laughs> 자, 요게 이제 양모에다가 스위프트 가죽으로 한 이제 바닥도 스위프트고 요거 이제 피코탄 제품인데 사이즈 작은 거고요. 요거를 오늘 그냥 59,000원에 예, 주신다고 하네요. 자, 요거 네, 안에도 스위프트 가죽 그대로 돼요. 근데 요게 이제 양모예요. 양모. 이 겨울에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오늘은 지금 이제 신상하고 있어서 요거를 저희한테 좀 세일해서 주신다고 합니다. 컬러는 아이보리의 카멜 예, 스위프트고 요거는 그레이의 이제 블랙 스위프트인데 제가 보니까 요렇게 생겼는데 뒤집으니까요. 요렇게까지. <laughs> 이게 겨울에 들면 굉장히 따뜻하게 잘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좀 옮길게요. 저 약간 버퍼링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구경 좀 한번 해보시고요. 자, 요거 있잖아요. 저희 필통 가방인데 요런 컬러들이 있네요. 예, 가죽이 굉장히 좀 부드럽습니다. 자, 요런 거. 요거는 레드. 긴 끈 있고요. 요거 카멜. 카멜 지금 브라운입니다. 브라운인데 블랙은 없는 것 같고요. 가죽이 로반 저거 류피야. 류피. 이거 바깥은 소가죽이고요. <laughs> 안쪽이 양가죽인데 양가죽이면 사실 가격이 조금 비싼데 그냥 이거 시민이 오늘 세일해서 그냥 싸게 주자. 수량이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오늘 그냥 이거 5부 할게요. 5부. 요거 그냥 다 제가 봤을 때 몇 장 없을 것 같아요. 요거 그냥 있는 것만 59,000원 진행하겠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laughs> 긴 끈 있고요. 요거 브라운이고요. 자, 요거 예, 카멜입니다. 그리고 요거 레드까지 이제 필통 가방. 네, 118번 업체 제품인데, 자, 요거 59,000원 오늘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가죽 요렇게 생겼습니다. 필통 가방입니다. 자, 그리고요. 색깔 너무 예쁘죠? 지금 근데 이 업체는 스위프트가 요 한 컬러밖에 없다고 하는데 레드는 참 예쁘네요. 스위프트 요. 근데 이제 일반 거보다 좀 좋은 스위프트 같은데 로반 저거 두었어요 아까. 5개 있는데 요거 59,000원 오늘 드릴게요. 5개 있대요. 5개. 이거 그냥 세일입니다. 제가 지금 와. <laughs> 자, 레드. 자, 요거는 가죽 표면이 좀 달라요. 자, 요거 네이비입니다. 진한 네이비.
진한 네이비, 진한 네이비인데 이게 무슨 가죽이라고 얘기해야 되지? 분들이 소가죽인데 굉장히 부드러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는 가죽이라.
아, 가죽에 소가죽인데 가죽을 얘들 보면 매끈하게 지금 가공을 한 거고요. 얘는 소가죽 그냥 표면에 매끈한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지금 제작을 해서 흰색을 보니까 확실히 이게 톡은 아니에요. 이 알렉산더 왕의 옛날에 많이 나오던 그런 볼록볼록 엠보싱 느낌의 가죽인데 요것도 오늘 제가 59,000원 진행하는데 스위포트는 5장 끝입니다. 자, 요거 네이비, 네이비. 자, 이거 블루니 컬러입니다. 긴 끈 있고요. 안쪽엔 lambskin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안쪽에 볼게요, 제가. 자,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아이보리. 요 카멜입니다. 카멜. 요것도 59,000원. 앞전에 주문하신 분은 택배비 보내지 마시고요. 예, 처음 주문하시는 분만 택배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지금 네 나왔다고 사장님이 요 컬러 나왔다고 예 얘기를 하시네요. 요 컬러 나왔다고. 자, 요거는요 토고 가죽입니다. 토고 가죽이고 예전에 제가 한번 행사했었죠. 자, 이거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 컬러고요. 사이즈는 31입니다. 토고 가죽이고요. 앞부분 옆. 자, 바닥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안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 스트랩 여기 있습니다. 자, 요거 카멜이네요. 카멜. 자, 요거는 토고예요. 토고. 예, 저희가 에버 컬러도 많이 보여드렸고 어제는 포브르 가죽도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네 토고 가죽입니다. 네, 토고다 보니까 자, 약간 무너지죠? 부드러워서 그래요. 자, 근데 빤빤한 게 좋다 싶으시면 요거보다 좀 더 하드한 가죽으로 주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레드의 은장. 네. 요즘은 아직까지 은장을 좀 많이들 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금장보다는. 자, 보이시나요? 자, 요렇게. 네, 요렇게. 자, 요거는 블랙이네. 블랙인데 이거 인형하고 좀 안 어울린다. 자, 요거는 블랙입니다. 블랙. 자, 두 번째 제품 디자인 좀, 이 제품이요? 죄송해요. 근데 이거 통관이 안 된답니다. <laughs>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이 제품 통관이 안 된대요. 안 되죠, 통관. 이거 통관이 안 된대요. 이게 전대리가 다 물어봤대요. 안 된답니다. 요거 디자인이 통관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판매를 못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구경만 하십시오. 구경만 하시고 통관이 되는 그날 제가 요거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예, 요 업체예요. 요 업체. 요 기다리시는 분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큰 사이즈. 자, 여기 있습니다. 에따 블랙. 네, 블랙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쪽에는 보면 약간 가을 겨울 느낌이 좀 나거든요. 살짝만 좀 돌리겠습니다. 브라우니 백 나왔는데 이거 예쁘네요. 지금 브라우니 백 나와서 이게 지금 165번이랑 가격이 좀 조금 더 비싼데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근데 172번보다는 약간 좀, 예, 그래서 요거 미니, 요거 미니입니다. 미니인데 컬러는 예, 이거 화이트, 초코, 블랙 요렇게 다 나옵니다. 자, 요거 브라우니 미니. 안녕하세요, 집주님. 자, 요거 이제 미디움인데 요거 안 그래도 아까 못 보여드렸어요, 제가. 지금부터 요 제품들이 나갈 철인데 많이 못 보여드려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중간 사이즈고요. 미니랑 요 중간 사이즈는 네, 크로스 끈이 있습니다. 요거는 미니, 요거는 중간 사이즈고요. 근데 라지가요. 자, 이 업체에서는 요거는 똑같은 이제 소가죽으로 제작이 됐는데 이게 라지인데요. 끈이 없대요. 원래 없다고 하는데 요렇게 라지가 나옵니다. 나오는데 요거는 그냥 소가죽이고요. 요게 조금 비싼 제품인데 이게 사슴 가죽이라고 합니다. 약간 제가 조금 만져봤을 때 이제 소가죽이랑 좀 다른 점은 주름이라든지 요런 것들이 그냥 일반 소가죽 느낌보다는 예, 조금 다르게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게 줄 같은 게 이렇게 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이 라인이 쫙 이렇게 모양이 잡히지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많이 부드러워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요게 예, 사슴 가죽입니다. 요게 사슴 가죽이고 요게 가격이 조금 더 있네요. 자, 사슴 가죽이고 자, 안쪽은 양 가죽입니다. 요즘은 제품들이 잘 만들어진 게 안이나 밖이나 다 가죽으로 이렇게 제작된 것 같네요. 이 업체 가격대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 캔버스, 그다음 애땅 안쪽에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근데 얘는 36은 없고요. 30만 있어요. 30만 있는데 컬러가 지금 몇 개 없네요. 자, 요게 조금 제일 많이 나간대요. 요거 애땅. 자, 요게 컬러가 저는 조금 마음에 드는데 요거랑 보라 색깔 있고요. 예, 보라색 있습니다. 보라색. 그리고 자, 요건 올검입니다. All black. All black. 근데 all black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먼지가 많이 묻습니다. 예, 까맣다 보니까 예, 스카치 테이프로 착착착 뜯어가지고 또 들으셔야 되고, 요거는 all black에 예, 약간 애땅 칼라 요렇게 돼서 총 4가지 칼라. 예, 저는 요 칼라가 좀 예쁜 것 같은데 몰라, 이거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얘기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런 것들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좀 많이 나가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요 좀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또 다른 데 또 가서 또 다른 제품을 또 보여드려야 돼서 조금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른 데도 이동하고요. 어제 말씀하셨던 제품 위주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